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ninth of March twenty twenty-five, uh, Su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S T X engine and 자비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X 엔진이 금요일 날 삼 점 이육 퍼센트 올라서 이만 육천구백오십 원, 만 사천팔백 원에서 삼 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가파르게 좀 올라, 삼만 원 정도까지 올랐다 살짝 조정받았다 다시 오르는 모습이고, 매출이 보면 그래도 꾸준히 매년 천억대씩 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사천억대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천억대, 이천이십삼 년에 육천억대, 작년에는 칠천삼백십칠억 했고요. 영업이익은 사백육십칠억 해서 육 점 삼팔 퍼센트. 해서 음, STX 옛날에 에스티엑스가 잘 나갈 때 했다가 STX, STX 그룹이 이제 어려워져서 구조조정할 때 이제 완전 STX 그룹으로부터 분리는 돼 나왔습니다. 이름은 계속 쓰고 있지만요. 그래서 음, 선박용 엔진도 하고 함정용 엔진도 하고 그다음에 자주포 엔진도 하고 위성통신 정부 체계도 하고, 그러니까 어, 조선 쪽도 하고 방산 쪽도 연결이 돼 있습니다. 최근 소식으로는 호주 레드백의 장갑차 디젤 열 엔진을 공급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게 STX니 케이 나인 자주포 엔진을 그동안 어, 공급을 꾸준히 했었는데, 그러면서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이번에 좀 큰 건을 또 하나 해냈습니다. 그래서 STX 엔진, 조선 방산 다 같이 겹쳐 있으니까 어, 좀 관심을 갖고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비스는 산업용 엑스레이 검사, 엑스레이를 이용한 검사 장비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어, 유튜브 구독자 중에 한 분이 보셨는데 좀 꽤 오랜 기간 동안 좀 많이 물려 계신 것 같아요. 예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한번 좀 약간 세력이 들어와서 좀 주가가 한번 급등해서 오천 원 정도까지 올라간 적이 있더라고요. 그랬다가 쭉 떨어졌는데, 에, 그 금요일 날 일 점 육칠 퍼센트 떨어져서 천오백삼십사 원. 그래도 삼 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만 천 원에서 한 만 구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살짝 조정받고 있는 모습인데, 음, 그 엑스레이 중에서도 특히 이제 이차 전지 관련 엑스레이 장비가 많았는데요. 검사 장비가 많았는데, 에, 지금 이차 전지가 최근에 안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비스도 좀 안 좋았는데, 지금 이제 그 반도체 쪽으로 또 이제 공정 검사 장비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유리기판을 아마 또 검사하는 장비를 만든 것 같아서 앞으로 조금 성장성이 기대가 되고, 성, 신성장 동력으로 치매 치, 방사선을 이용한 치매 치료 의료기기도 어, 지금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을 해서 반도체 쪽에 매출이 늘어나면 어, 좀 회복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은 어, 조금 hold를 하시다가 손해가 웬만큼 마무리되면 어, 조금 어, 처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자비스가 미래 성장 동력은 어느 정도 보이긴 합니다만 워낙 회사 규모가 아직까지는 작아서 변동성이 좀 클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조금 음, 생각을 하면서 조금 투자를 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hold하면서 조금 기다려 보시죠. 어, 좀 반등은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시사 이슈로는 어, 검사에 대한 분노가 폭발을 물론 하고 있는데 판사에 대해서도 분노 폭발하고 있으면서 판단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내려와라 이러면서 어, 윤석열이 좀 어, 그 석방된 거에 대해서 검찰과 판사 법원 쪽에 아주 국민들의 분노가 매우 폭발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중국 전투기가 아직까지는 조금 어, 많이 기술 개발이 좀 필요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검찰들이 아주 곤란하니까 조사를 안 받는다 그러고 심우정 검찰총장도 아주 기자들을 피해서 도망 다니고 있다고 하는데 에, 그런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어, 빨리 에, 일단 헌법재판소가 빨리 좀 결론을 내려줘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용인수지 쪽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